어, 일단 오늘도 티원과의 경기라서 좀 잘할 생각으로 왔는데 생각- 역시 생각대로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 대 일로 이기게 되어서 네, 엄청 좋습니다.
네, 저도 티원은 언제나 잘하는 팀이라 생각했는데 오늘 경기 승리해서 기분 좋습니다.
어, 일단 요새 게임 자체가 그냥 한타가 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냥 저희가 교전적으로 좀 이긴 것도 좀 크고 네, 저희, 저희 팀원들이 다 그냥 잘한 게 좀 어, 그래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, 게임은.
네, 뭐 일 세트, 이 세트 전부 한타 조합을 구성했는데 일 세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꽤 오랫동안 쓴 조합이었거든요. 한 한 달 가까이 연습했고 자주 경기에 쓰던 조합인데 결점이 있는데 저희가 한 번은 그래도 어, 파에 당할 때까지 써보자라는 느낌이었는데 오늘 약간 그 결점이 보인 것 같아서 좀 수정할 생각이고, 이 세트 같은 경우는 주도권 없는데 또 역시 한타 조합을 구성했어요. 유나라를 하면서 어, 일, 일부러 한타 조합을 구성해서 주도권 없어도 이건 게임 이긴다 이런 생각으로 조합을 구성했고, 삼 세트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직스를 뽑으면서 어, 라인전하고 팔길이가 다 좋아서 어, 그것 때문에 게임이 좀 괜찮게 풀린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가 연습은 하고 있는데 이게 패치본이 풀린 지 막 엄청 긴 게 아니라서 저희도 좀 반신반의했어요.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고 어느, 어느 게 카운터인지 저희도 백 퍼센트 파악을 못해서 룰러 선수도 약간 부담스러워했어요. 이거 아직 이거 블루 일 픽으로 먹는 게 맞냐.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으면 아직 다 백 퍼센트 공략이 나온 챔피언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 리스크를 짊어지고 한번 해보자라 설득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어 좀 저희가 한타에서 좋은 조합 구성하면서 충분히 유나라가 캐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어, 룰러 선수랑 얘기하면서 어, 했고, 아직 저희도 조금 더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막 나온 챔피언이라 어, 계속해서 스크림에서 써볼 생각입니다.
어, 일단 승리를 해서 엄청 좋긴 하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좀 위에서의 무대라고 생각해서 어, 일단 지금의 승리를 또 발판 삼아서 더 어, 이제 잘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도 당연히 승리하면 기분은 좋지만 결승전이랑 더 큰 무대 월즈에서 이기는 게 중요해서요. 오늘은 그냥 승리해서 기분 좋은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. 어, 뭐 얘기할 수 있는 선 얘기 사일러스 보고 결정했고요. 뒤에 어, 그 전에는 결정하지 않았고 녹턴 니코를 백 퍼센트 할 텐데 이 녹턴 니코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으로 밴 픽의 기조를 짰어요. 녹턴 니코 주고 우리는 우리가 할 거 가져오자 했는데 사일러스가 나오면서 어 이거 사일러스를 어떻게 상대할까 얘기하다가 미드 밴도 많이 빠졌고 어 이제 할 챔프가 마땅히 없는 상태에서 어 그러면 바이직스를 어차피 연계하기도 좋으니까 어 하자 해가지고 그때 사일러스 보고 나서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, 일단 bottom이 좀 예민한 상황에서 이제 bottom과 좀 소통 이슈, 소통을 좀 잘못해서 이제 강가에서 만나서 싸우게, 싸우는 걸 다 같이 좀 약간 동의하면서 갔는데 이제 어 약간 서로 잘못 좀 소통이 돼서 그렇게 좀 사고가 났고, 그 후로는 뭐 이제 뭐 그래도 저희가 좀 뭐랄까 이제 신짜오라는 챔피언 자체가 저점이 아주 높고 이제, 이제 가- 갈라라는 아이템이 뜬 순간 좀 확 다시 복구되는 느낌이라서 그냥 그 타이밍 기다리면서 했습니다. 어, 일단 그 전에 와드 작업을 좀 통해서 녹턴이 아마 위인 게 보였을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칼부로 들어오는 것까지 좀 체크가 됐고, 그 전에도 이제 저희가 top 이 대 일을 하면 좀 어떨까라 얘기를 하다가 이제 저희가 이길 것 같다는 결론이 나와서 그냥 그렇게 좀 네, 역갱각이 나왔습니다. 어, 일단 이제 초반에 망한다 쳐도 요새는 이제 그 따라잡기 그 패치가 된 후로는 뭐 망하면 좀 확실히 초반에 뭔가 주도적으로 하기 쉽지 않긴 하지만 상대 정글도 이제 그 턴을 어딘가에 좀 쓰면서 그 턴, 턴을 쓰는 시간에 제, 제가 최대한 성장을 땡기는 걸 중요시하게 생각했고, 어, 그래도 저희 라이너들도 이제 녹턴 첫 공을 좀 그래도 괜찮게 빼기도 했고, 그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좀 따라가졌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일단 팬분들 항상 응원 감사드리고요. 요새 날씨 더운 날씨도 너무 더운데 어, 항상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네. 어, 선수들하고 계속 어, 다시 연승 이어갈 수 있게 어, 열심히 할 테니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